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일백이십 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음이라. 전에 애굽 왕 바로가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읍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더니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벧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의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솔로몬에게 일을 감독하는 우두머리 오백오십 명이 있어 일하는 백성을 다스렸더라. 바로의 딸이 다윗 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의 엘롯 근처 에시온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이십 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인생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의 마음이 이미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이루기 원했던 모든 것을 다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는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추가적인 건축을 진행했습니다. 자기 아내였던 바로왕의 딸을 위한 궁전을 지었고 예루살렘을 군사적으로 요새화하기 위하여 성과 성벽 공사를 추가로 진행합니다. 이스라엘 땅 북부에서 남부까지 여러 곳에 성읍을 재건하고 요새화함으로써 나라를 정비하는 것입니다. 성벽을 세우고 성문과 문빗장을 구축하고 식량, 무기, 마병을 둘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 성읍을 건축하고 또 건축했습니다. 이 일을 위해 솔로몬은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모든 이방인들을 노역에 동원시키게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 가나안 땅에 거주하던 일곱 족속을 모두 멸하라고 명령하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에 끝까지 순종하지 않았고 곳곳에 이방인들이 남아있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들의 존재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들을 건축을 위한 노역에 동원하는 일에 사용하고 있으니 속으로는 오히려 그때 백 퍼센트 순종하지 않기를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을지도 모르죠. 이방 민족을 자국의 이익을 위해 노예로 부리는 모습은 마치 과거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의 모습이 거꾸로 비추어지는 듯합니다. 이제는 솔로몬이 바로왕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삼아서 건축을 위한 노역을 시키지는 않았지만 끝이 없는 건축 사업을 위해 이미 너무나 많은 물질과 노동력을 지불해야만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솔로몬으로부터 받은 노역에 얼마나 지치고 넌더리가 났는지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훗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이스라엘의 원로들이 찾아와 노역의 짐을 덜어달라고 솔로몬처럼은 하지 말아달라고 간곡하게 호소할 정도였습니다. 솔로몬은 얼마나 더 건축하고 높이 쌓아야 만족하고 이만하면 다 되었다고 생각하게 될까요? 오늘 본문에는 솔로몬이 건축을 위해 필요한 자재를 공급받는데 지대한 도움을 준 히람 왕이 등장합니다. 아마 히람 왕의 적극적인 원조가 없었다면 솔로몬이 바라던 왕국과 성전 건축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히람은 솔로몬의 온갖 소원과 요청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까지 제공하였습니다. 어느 정도의 대가를 지불받았다고는 하지만 히람이 솔로몬에게 보여준 호의와 정성은 마땅히 보답을 받을 만했습니다. 솔로몬은 히람의 것을 잘 사용한 만큼 대금을 정산해 주어야 했죠.
그래서 솔로몬은 히람에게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대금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히람이 그 땅을 둘러보니 형편없는 곳이었습니다. 오죽하면 그는 그 땅의 이름을 가불이라고 지었는데요. 가불이란 페니키아어로 쓸모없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선한 것이 없는 이란 뜻입니다. 오늘 본문 속 솔로몬의 모습을 보십시오. 겉으로 볼 때에는 훌륭한 왕, 영광스러운 왕, 자기 민족의 유익을 위해 이방인들을 노예로 부리고 이방의 왕을 골탕 먹이듯 허름한 것을 내어주고 좋은 것을 얻어낸 지혜로운 왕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극히 세상의 눈으로 바라본 솔로몬 왕의 영광일 뿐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펴보면 솔로몬은 잘못된 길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금 위태로운 성을 쌓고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에는 약속의 땅을 차지하고 그곳에서 만약 왕을 세우게 되거든 그 왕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곳에는 분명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아내를 많이 두어 마음이 미혹되지 않아야 하며 자기를 위하여 은과 금도 많이 쌓지 않아야 한다고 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정확히 그 반대의 방향으로 가고 있지요. 솔로몬은 너무나 많은 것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지금 무엇을 쌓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렇게 완전한 외형을 갖춘 솔로몬의 왕국은 결국 분열하고 망가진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땅을 이방의 땅으로 팔아넘겼습니다. 솔로몬은 갈릴리가 가치 없어 보인다고 내다 버리듯 팔아버렸지만 그곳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사야서 말씀을 보면 갈릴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계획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하나님은 그렇게 버려진 땅 갈릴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께서 그곳으로부터 오실 것이고 갈릴리에서부터 사막의 흑암 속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화려하고 완벽한 솔로몬의 궁전과 성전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쓸모없다고 버림받고 팔아넘겨진 갈릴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솔로몬과 같은 생각으로 교회를 생각하고 가정을 생각하고 자기 삶을 생각할 때 우리도 망하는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더 높이, 더 화려하게 외형을 갖추고 쌓아 올리려고 할 때 우리도 망하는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무엇이 교회를 위한 길이고 무엇이 가정을 위한 길이고 무엇이 진짜 나를 위한 길인가요? 예수님의 마음은 언제나 갈릴리와 같은 곳에 있으셨습니다. 정작 화려한 곳, 거룩하다고 여겨지는 곳이었던 예루살렘은 예수를 박해하고 예수님이 죽임당하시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분이 계시는 곳은 갈릴리입니다. 그분이 부활하신 후에 돌아가신 곳 역시 다름 아닌 갈릴리였습니다. 그곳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믿음의 여정을 시작한 곳이고 배움을 시작한 곳이며 가난하고 버림받은 자들로 북적이던 곳입니다. 제자들에게 갈릴리는 예수님과의 추억으로 가득한 믿음의 고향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칠 절을 보십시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미 일찍이 자신이 부활한 후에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갈릴리는 어디입니까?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난 그곳, 나의 가난한 마음이 있던 그곳, 내가 돌보지 않는 그곳, 외면하고 싶은 곳, 지금도 연약한 자, 볼품없어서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상태에 놓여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보다 먼저 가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곳, 그곳이 바로 갈릴리입니다. 예수님은 화려한 솔로몬의 성전에서 우리를 기다리지 않으시고 볼품없는 갈릴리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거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내 삶의 갈릴리는 과연 어디인지 잠잠히 묵상하며 기도해 보시면 어떨까요? 또한 우리 교회가 함께 가야 할 갈릴리는 어디인지도 함께 기도하며 같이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먼저 가 계신 곳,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놀라운 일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화려한 솔로몬 성전이 아니라 볼품없는 갈릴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